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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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교장 1인칭 교육 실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조잔케이에서 후라노의 와인 공장 견학과 라벤더 화원을 지나 이 한자어로는 미영정, 이게 아름다운 옥빛이라는 한자 뜻인데 여기가 비에이정의 사계체의 언덕, 사계체의 언덕 하면 사계절의 색채를 볼 수 있다라는 뜻인 듯 합니다. 그래서 거기를 견학하고, 그 다음에 아오이이케, 아오이케는 푸른 연못이란 뜻입니다. 청지, 푸른 연못. 그 다음에 그 바로 옆에 있는 흰수염 폭포, 그 다음에 패치워크, 여기를 차례로 가보는 일정입니다. 처음 가는 곳이, 아까 식사하고 나서 처음 가는 곳이 여기가 사계체의 언덕입니다. 사계체의 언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본어로는 사계체를 시키사이 노, 시키사이, 시키사이라 그러고, 시키사이 노 오카, 언덕 오카, 언덕을 오카라 그러는 모양입니다. 거기 오카의 사계체의 언덕입니다. 여기서 트랙터를 타고 아까 봤던 라벤더 화원 같은 그런 화원을 돌아보는 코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트랙터를 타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색다르게 트랙터를 타면서 화원을 돌아보는 것이 참 신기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일부러 화원을 크게 만들어 놓고 관광객들을 모으는 재주가 아주 참 신기하기만 합니다. 그래서 온갖 화초를 사방군데에다 심어놓고 이걸 트랙터로 돌아보는 여정인데, 트랙터로 한 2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화원을 걸어 다녀 보기도 하고, 온갖 종류의 여기 보는 곳은 해바라기인데 해바라기 동산입니다.
일부러 이렇게 온통 한 지역을 화원으로 꾸며놓고, 여기 라벤더 화원보다는 훨씬 큰 규모입니다. 길도 완전 자연 농로로 먼지가 펄펄 나는 도로입니다. 트랙터로 한 바퀴 돌아보고 언덕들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리하는 것도 상당히 힘들 듯 한데, 아니 뭐 여기 입장료가 꽤 아까 보니까 500엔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갖가지 꽃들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 화면을 보면 은근히 해바라기가 많이 보입니다. 여기 이제 관광객들을 위한 매점도 있고 그러는데, 여기 멀리 산들을 나타내고 있는 안내판이 있습니다. 다들 화이팅 한번 하면서 아이스크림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워서 그런지 아이스크림이 금방 녹고 있습니다.
드디어 여기는 푸른 연못이란 뜻의 아오이 이케, 아오이 이케, 아오이가 푸르다는 뜻이 있습니다. 아오이, 푸른 이케, 케, 연못. 그래서 이거 대나무가 많이 보이고 여기 주변 도로를 따라서 연못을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이게 옥빛, 그 푸른 좀 연한 파란 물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거기 나무들은 전부 지금 고사가 돼서 줄기만 보이고 있습니다. 마치 이제 물감을 뿌려 놓은 듯이 연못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좀 신기한 광경에 사진도 찍고 그 주변 모습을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흰수염 폭포라고 하얀 폭포수 같은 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백금이라고 돼 있는데 시로가네 백금, 백금 온천이라고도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게 다리 위에 스카이워크처럼 이렇게 위에서 폭포를 볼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마치 흰 수염처럼 보인다고 해서 흰 수염 폭포라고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래서 시로히게 노다케라고, 여기가 이제 다케, 케, 다케가 비올롱자인데, 그러니까 하얀 물이 비오듯이 온다. 그래서 시로히게 노 다케라고 한다고 합니다. 흰수염 폭포. 마치 하얀 금처럼, 백금처럼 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상당히 깊은 협곡인데 이 다리 위에서 볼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산 분화구 때문에 이게 생겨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화산재가 하얀 색깔이었는지 거기가 물이 비오듯이 온다. 하얀 물이 비오듯이 온다. 그래서 하얀 비가 온다. 비올롱. 그 주변 관광지들이 아마 여기에 많이 있는 것으로 보아 관광 안내도가 있습니다. 차들도 많고 보면 드디어 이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내로 가기 위해서, 삿포로 시내로 가기 위해서. 근데 여기 보면 부모 자식 나무가 있습니다. 길가에 부모 나무가 있고 자식 나무가 있다고 하는데 그 아이누족의 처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세븐스타 나무라고 아마 가이드가 말을 해줬는데 세븐스타 나무, 나무 이름을 붙인 듯 합니다.
오늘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댓글을 달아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른 유익한 내용도 있으므로 지인들에게 추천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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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